이런 경찰을 맡은 사람이 지금 윤호중 행안부 장관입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이 검찰 쪽에 시선이 많이 가 있었기 때문에 경찰은 괜찮냐라고 하면 경찰도 정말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 윤석열 정부의 알박기 인사가 너무너무 많죠. 그죠? 그리고 이 윤호중 장관 같은 경우에도 사람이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. 그렇긴 한데 이게 의지가 있냐, 너무 뜨뜻미지근한 거 아니냐 하는 것이 좀 우리에게 답답하게 느껴지는 모습입니다. 네. 그래서 이 윤호중 장관이 이런 개혁의 의지가 있을까? 이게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여러 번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이거는 인종차별 아니냐, 이거 강력하게 제재해야 되지 않냐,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그런 거잖아요. 그죠? 자, 그런데 지금 한번 마음을 좀 보도록 할게요. 네. 윤호중 행안부 장관은 이 개혁의 의지가 있나? 경찰 개혁의 의지가 있나요?
먹지 않을 거면 따오지도 마. 적어서 내버려 귀찮으니까.
아,
밥도 넣어놓고 안 먹으면.
의지가 없는 거는 아닙니다. 의지가. 자, 컵의 2번인데, 근데 이재명 대통령의 마음에 부응하고 싶어요 인데, 은둔자의 5번 펜타클. 그럼 속 터지죠. 행동력이 있어요? 별로 없죠. 네. 아니, 나도 그렇게 하고는 싶은데요 하고 어떤 살피고 있고, 이 사람이 이거는 이 개혁이라는 거는 이런 노인이 할 수 있는 게 개혁이 아니잖아요. 신중함은 있습니다만, 꼼꼼히 살펴보고도 있습니다만, 이거는 어떤 행동을 하겠다? 아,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? 그 부분에서는 행동할 수 있는 카드는 아닌 것 같아요. 게다가 펜타클의 5번. 속상하죠, 이 사람. 뭔가 할 수는 없고. 이 부분에서는 조금 저는 정성호 장관하고는 조금 또 다른 것 같습니다. 네. 법무부 장관은 생각은 있어요. 개혁에 대한 생각은 있으면서 잘 살피는, 그 사람도 좀 느린 타입이기는 할 수 있습니다만, 이분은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하지? 하는 느낌이에요. 어떻게 하지? 어쩌지? 하고 해드리고 싶어요. 이재명 대통령이 원하는 거 해드리고 싶어요. 근데 어떡하죠? 하고 <laughs> 있는 상황이다. 그렇게 보여지는 모습이라서, 이거 참 난감하네요. 심리적으로도 어떨까. 지금 이게 칼을 들지를 못해요. 이 사람은 평화로운 시대에 자기 식구들 다독거리고 조화롭게 크게 문제 일으키지 않고 잘 챙기고 하는 것은 잘했을 사람일 수 있습니다. 내 식구들 이렇게 누가 누가 힘든 일이 있나 하고 케어해주고 바라봐주고 이런 것들을 하는 그런 어떤 그 윗사람의 이 자리에서는 어울렸을 사람일 수 있는데, 어떤 무언가를 혁신하고 그리고 냉정하게 자를 거는 자르고 하는 것에서는 좀 그런 능력치를 발휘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, 캐릭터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요. 이게 개혁을 하기 싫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. 자, 앞으로의 운세 흐름 좀 볼게요. 근데 이렇게 미적미적하면 또 계속 사람들의 뭇매를 맞을 수밖에 없는데, 자, 윤호중 장관의 앞으로의 운세 좀 볼게요. 앞으로의 운세. 이분 이분 교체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시간 많이 걸려요. 한동안은 있습니다. 이 사람은. 예. 근데 이분도 답답할 것 같아요. 이분도. 잘하고 싶은데 능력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문제 이런 게 있어요. 근본적으로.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이 사람은 컵의 7번 주변에서 바라는 건 많은데 자기는 걱정만 잔뜩 있고 불안한 모습일 수 있고, 가장 문제점이 컵의 왕이 문제점입니다. 이게 뭔 얘기냐 하면 이건 인덕의 왕이에요. 인덕의 왕이니까 사람은 좋은데 이게 문제점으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걸 우유부단해요. 우유부단. 결단력이 없어요. 그러니까 요거 조금 더 보고요. 이런 그게 너무 많다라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 사람이 그냥 이제 좋게 좋게 다들을 이렇게 규합하고 싶어하는 모습이 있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이 정으로, 이건 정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있잖아요. 이 자기한테 어떤 좋다라고 하는 몇 명은 있는 것 같아요. 이 행안부 안에. 당연히 어느 부서에서든 장을 하면은 장관님 해가면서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이 있죠. 컵의 3번에 이 기사에 지금 완제 카드입니다. 본인 딴에는 지금 요 멤버로 해가지고 요렇게 가면 잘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어떤 기대감이 다소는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근데 주변에서 봤을 때 너무 깝깝해요. 그리고 문제는 이 소드의 7번 경찰 안에 이 윤호중 이 장관을 따르지 않는 이 반대파들이 있죠. 이 사람들이 꽤나 단단하다라는 게 문제입니다. 네. 이건 황제 카드에 7번 소드. 이 기존의 이 알박기들이요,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요, 거기에서 장악을 하고 있다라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있잖아요. 이 윤호중 장관이 일을 못해, 무능해 라고만 볼 수 있는 모습은 아니에요. 이게 여기가 되게 강해. 근데 이 사람들을 처리할 수 있는 더 강력한 사람이 와야 되는데 순둥한 사람이 거기 앉아 있는 겁니다. 지금. 그러니까 내 세력은 부족하지. 근데 기존의 알박기들은 짱짱하게 박혀있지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여기에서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네. 지금 보면 네, 5번 소드에 8번 소드.
그냥 나 웃자지? 이러면서 멘붕이에요.
자기가 할 거나 까지 누구 준다고.
네. 만족스러운 일을 잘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지는 않아요. 지금 봤을 때. 자, 지금이 10월달 10, 11, 12, 1, 2, 3, 4. 내년 3, 4월 돼야 그만두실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해요. 내년 3, 4월. 그 전까지는 그래도 아예 무능하게 일을 못하냐라고 했을 때 어떤 중간중간에 보여지는 모습들, 그래도 이 사람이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건 아니고 약간 좀 이분은요, 디테일하게 지시를 해줘야 되는 사람이에요. 디테일하게.
뭐 갖고 내려오는.
해보세요 장관님하고 장관이라는 권한을 줬으니까 알아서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러기는 좀 힘들어요. 진짜 A부터 Z까지 다 요렇게 매뉴얼이 돼 있으면 잘할 수 있는 사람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중간에 펜타클 6번의 스타카드가 보인다는 거는 이제 검찰도 행안부 밑으로 일부가 옮겨오죠. 그런 어떤 이렇게 옮겨오는 과정, 그러면서의 기대감, 이런 것들이 중간에는 조금 있는 것 같은데, 그래도 거기에서도 또 자꾸 문제는 발생합니다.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해서요, 그 어떤 행안부가 좀 무능하다라느니 이런 얘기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계속 흘러나올 수 있어요. 흘러나올 수 있고, 근본적인 개인의 어떤 캐릭터의 문제 이런 거는 있는 것 같아 보이고, 그리고 또 이분 입장에서 변명을 하자면 너 너무 나빠 이런 게 아니라도 변명을 하자면 이 사람의 그런 알박기 이런 것이 여기에 너무 좀 단단하게 이 사람보다 더 세게 조직화되어 있는 것이 아마 윤호중 장관이 아니다 하더라도 누가 들어왔어도 힘들었을 거다라는 거는 그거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이 아니라 더 강한 캐릭터가 들어왔을 때 이 세력들을 잠재울 수 있냐 하면 굉장히 트러블이 커질 수 있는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거는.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윤호중 장관이 일을 못한다? 그렇게만 볼 수 있는 상황일까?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또 알 수 없는 얘기라는 거죠. 워낙 기존의 알박기들이 강하다라는 거는 있습니다. 자, 조금 그거 한번 비교해 볼게요. 그러면 이런 윤호중 장관이 아닌 어떤 좀 강한 타입 있잖아요. 예, 그런 사람이었으면, 예, 경찰 조직이 조금 더 잘 갈 수 있었을까? 이거는 가상의 타로이기 때문에요. 그냥 요거는 참고로만 봐주세요. 자, 만약에 이게 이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부드러운 노선으로 갈 경우에는 월드카드의 0번 풀이거든요. 네. 그러니까 요것도 결국은 개혁으로 향해 갈 수 있습니다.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. 그리고 강경파가 리더가 됐을 때, 강경파. 그러니까 뭐 우리 생각에 뭐 화끈한, 뭐 예를 들어 뭐 캐릭터적으로는 뭐 잔다르크형 임은정 씨 같이 막 이런 사람이 등장했다라고 했으면 잘 갔을까? 컵의 7번 거기에 연인 카드예요. 지금 봤을 때요. 자, 우리가 이 윤호중 그 장관을 좀 흠을 잡고는 있지만 강경파가 갔을 때는 소란이 더 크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. 결과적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는 어떤 개혁이라는 어떤 부패한 곳을 좀 고쳐가면서 가는 거는 갈 수는 있다. 양쪽 다. 근데 소란스럽게 시끌벅적하게 가는가, 조용조용하게 해가면서 흘러가는가의 차이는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라고 봐요. 그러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단기적인 시각보다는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, 이분이 중요한 거는요. 이분이 이재명 대통령이 원하는 속도에 따라가지 못하면 결국 그 윤호중 장관이 됐던 그 누구야 정성호 장관이 됐던 이재명 대통령이 그냥 놔둘 리는 없죠. 그러니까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마음으로 함께 하고자 하는 것은 있다. 그리고 이분이 개인이 역량적으로 약간 그 속도감에 충분히 부합하지 못하는 부분은 있는 것 같다. 거기에는 내부 세력이 너무 막강하다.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네.